저는 이타서울 호스트 강현정입니다. 오늘 저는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생활로 늘어난 포장 배달 관련 일회용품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몇 가지 수치를 보시면 플라스틱 소비량 중 25에서 40%는 포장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1인당 연간 플라스틱 소비량이 132.7kg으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저 또한 혼자 살면서 배달 또는 포장을 많이 하는데 처치 곤란한 쓰레기가 많아서 좀 걱정했던 적이 많은데요. 사진을 보시면 음료수를 한 번 더 종이 봉투에 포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과연 필요했을까라는 의문점을 느꼈는데요. 코로나로 일회용품 사용 자체를 당장 막을 수 없다면 가장 많이 쓰는 것부터 그리고 불필요한 일회용품을 먼저 줄이고 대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로 생수입니다. 생수병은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수돗물을 끓여 먹거나 정수기 사용을 통해 페트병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서울시 수돗물 아리수는 그냥 마셔도 안전하지만 불안하다면 끓여 먹어도 좋고 <clears throat> 최근에는 브리타 정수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예전에 이 정수기 필터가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비판받기도 했지만 최근 2021년부터 필터를 수거하고 또 재활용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배달이나 포장 시 거절하기 습관입니다. 여러 배달 어플에서 이미 보셨을 텐데요. 일회용 수저나 포크를 거절함으로써 일회용품 쓰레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나무젓가락 같은 경우 재활용이 되지 않는 일반 쓰레기로 연간 약 2,500만 그루의 나무가 벌목되고 있고 또 이로 인해 사막화, 황사가 심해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간에게도 해로운데요. 나무젓가락 생산에 사용되는 과산화수소와 이황화탄소, 이 두 가지 물질은 유독물질로 뜨거운 물이나 식초와 닿으면 유해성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음식을 포장하거나 직접 포장할 때도 일회용기를 거절하고 다회용기에 담아가는 습관이 필요한데요. 카페에서 텀블러를 사용해서 테이크아웃을 하는 습관과 비슷합니다. 직접 실천해 보셨다는 분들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생각보다 이상하게 여기지 않고 흔쾌히 잘 담아주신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아이스팩, 보냉팩 수거 시스템 이용하기입니다. 아이스팩, 보냉팩도 처치 곤란한 쓰레기 중 하나인데요. 버리실 때 수거함이 설치된 지역을 환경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역은 현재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진 보냉팩 같은 경우에는 현대홈쇼핑이나 AK플라자에서 직접 수거하기도 하는데요. 현대홈쇼핑 같은 경우에는 보냉팩 반납 시 3,000포인트를 지급하고 또 AK플라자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나 크기, 종류에 상관없이 모두 수거해서 재사용한다고 합니다. 아이스팩을 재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100% 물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화분의 물주기용으로 활용하고 봉지는 비닐류로 분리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간혹가다 코팅된 종이로 된 경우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분리 배출이 어려운 경우가 있으니 표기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고흡수성 폴리머 아이스팩이 있는데요. 이 내용물은 일반 쓰레기로 분리하지 않고 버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냥 버리지 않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데요. 냉동실에 겹겹이 넣어주면 전기를 아낄 수 있고 발목이 삐끗했을 때 냉찜질용, 또 완전히 녹았을 경우에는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데워주면 온찜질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스팩 내용물을 유리병이나 플라스틱병에 담아서 아로마 오일 또는 오래된 향수를 섞으면 방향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레몬그라스라는 아로마 오일을 넣어주면 모기 기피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업 차원에서 실행하고 있는 사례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소스 용기도 포장이나 배달 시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 쓰레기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영국의 배달 전문업체 저스트잇은 해조류의 추출물로 소스 포장지를 제작했습니다. 이 소스 포장지는 식용이 가능하고 퇴비화되어 6주 이내 자연적으로 생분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태국 사례인데요. 야자나무 잎과 껍질 등으로 생분해 가능한 친환경 접시를 제작했습니다. 일회용 접시의 대안책으로 나무의 잎이나 껍질을 전분으로 덮고 압축기계를 사용해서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더불어 노인과 장애인을 고용함으로써 추가적인 수입 창출도 하고 동시에 환경보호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환경보호를 잘 실천하고 있는 기업들의 제품에 관심을 갖고 또 구매하는 것도 더 많은 다른 기업들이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계기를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내가 조금 불편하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앞서 소개해드린 작은 행동, 습관을 길러보는 것은 어떨지 제안해봅니다. 간단하고 작은 행동들이라고 해서 그 의미까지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가 만들어지듯 기업이나 정부가 좀 더 환경보호에 동참할 수 있도록 나부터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환경오염은 나로부터 시작되지만 환경보호의 시작도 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이타서울 호스트 강현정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제 발표를 끝나고 간단하게 막간 퀴즈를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첫 번째 퀴즈 갈게요. OX 퀴즈입니다. 고흡수성 폴리머 아이스팩은 내용물을 분리해서 버려야 한다. OX. 채팅창으로 답을 먼저 알려주시는 분들을 제가 선정을 해볼 텐데, 첫 번째 분 답이 안 나왔나요, 아직? <laughs> 제가 채팅창을 볼 수 없어서.
아,
김현우님? X. 정답 맞추신 거죠? 네, 정답은 X입니다. <laughs> 고흡수성 폴리머는 네?
네. 이경만님, 네.
이경만 님이 맞추셨어요.
네. 이경만님이 맞추셨어요.
아, 네네.
네.
네, 이경만님 축하드립니다. 네, 정답은 X고요.
네.
고흡수성 폴리머는 미세 플라스틱의 한 종류로 꼭 분리해서 버리셔야 합니다. 다음 퀴즈 갈게요. 초성 퀴즈인데요. 배달 또는 포장 시 일회용품을 줄이기 위해 할 수 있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배달 어플에 저희가 항상 체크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김현우님 정답 맞추셨어요. 거절하기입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제가 준비한 퀴즈는 여기까지고 다음 발표에서도 퀴즈가 있으니 가장 많이 맞추시는 분들께 저희가 이제 소정의 선물을 드릴 건데 이제 앞으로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